빌립보서 강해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라는 말씀 중에서 권면과 사랑의 무슨 위로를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은 그러므로를 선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전 문맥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합당한 삶을 살게 될 때에 뒤따르는 것이 있다고 말씀을 지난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그것은 고난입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이 세상에 살게 될 때에 세상으로부터 오는 고난이 어쩔 수 없이 뒤쫓아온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합당한 삶을 살 때에 그 합당한 삶은 예수님을 뒤따라가는 삶이며, 예수님을 뒤따라가는 삶은 그리스도의 남은 십자가를 짊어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남은 십자가가 우리에게 부여되었기에 우리는 고난이 뒤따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고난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면 엄청난 축복이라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왜 엄청난 축복이죠? 하나님의 자녀됨의 확정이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으면서 고난을 전혀 당하지 않았다? 그 사람의 구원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으로부터 오는 고난은 필수입니다. 그것이 큰 풍랑이든 작은 풍랑이든 간에 믿으면 당연히 세상으로부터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됨의 확증이죠. 그런데 어느 누구도 야, 난 정말 고난받고 싶어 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고난은요, 영적으로는 음, 굉장히 풍성한 은혜를 줄지 모르겠지만 심리적으로나 육체적으로는 고통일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도 고난을 피하고 싶지 당하고 싶지는 않죠. 그렇다면 이런 고난, 그런 고통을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모르십니까? 아니면 외면하십니까? 그렇지 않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아버지 되는 하나님.
다 자녀를 길러봐서 아시겠지만 자녀의 고통에 부모가 모른 척하는 부모가 있습니까? 내 자식이 지금 아파하는데 그래 잘 아파라 하는 그런 부모 있습니까? 같이 아파하고 정말 내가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닐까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고난을 허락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가슴 아파하십니다. 그 누구보다도 안타까워 하신다는 겁니다. 그 증거를 찾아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일 절 말씀. 하나님의 가슴 아픔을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자, 그러므로 라고 말하죠. 이 내용이, 일 절의 내용은 분명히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로 연합되는 삶을 살도록 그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이 말은 다르게 표현하면 고난을 받았을 때에 대처하는 방법이에요. 고난을 당했을 때 어떻게 대처합니까? 권면, 위로, 교제, 긍휼과 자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이 고난을 허락하지만 그 고난을 우리가 합력하여 극복할 수 있도록 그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이 방법, 이 네 가지 방법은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합당한 삶을 살면 당연히 찾아오는 것인데, 고난이 찾아오는 것인데, 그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아름다운 영적인 방법이며, 이것을 통하여 성도들이 풍성한 삶을 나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극복하고 풍성한 삶을 나누는 영적인 방법 첫 번째는 권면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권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교훈하거나 하거나 혹은 경고할 뿐만 아니라 위로하고 격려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굳게 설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난이 오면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시험이 옵니다.
그때에 흔들리는 모습이 보여요. 시험당하는 것, 사탄이 틈탄 것이 보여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고 권면을 하는 겁니다. 특별히 권면은 흔들리는 자를 붙잡아주며 약한 자를 바로 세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이와 같은 권면을 통하여 권면을 받는 사람은 영적인 침체기를 겪고 있을 때에 사기가 올라가고요. 그 권면을 통하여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리스도인. 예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됨을 재확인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전하는 권면은 믿음의 심지를 더욱더 굳게 하는 계기가 됩니다. 그것을 통하여 아, 소명의식을 깨닫는 거예요. 영적인 의식을 고취합니다. 그렇지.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는데 이런 시시한 고난에 내가 넘어지고 나의 믿음을 포기할 수 있을까? 하면서 영적인 의욕을 북돋아줘 일으키게 만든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사 장 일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이미 벌써 배운 거예요. 힘듭니까? 우리가 지금 권면했죠? 그래요. 옛날에 권면했던 거 다시 한번 기억하고 바로 쓰세요. 라고 바울이 고난 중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권면을 할 때에 특별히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가르치려 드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것과 가르치려 드는 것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진정한 권면은 가르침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가르치려 드는 것은 내가 당신보다 우월하다, 낫다라는 교만이 깔려 있습니다. 그것을 권면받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것을 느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좀 잘난 척하고 나한테 지금 무슨 마치 응? 우위에 있는 사람처럼 낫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말하는 이야기를, 뉘앙스를 느끼게 되면 아무리 좋은 말로 해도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속에서 반감이 일어나고 오히려 더 시험에 빠져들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권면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영적인 권위와 더불어 정말 권면당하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그리스도의 마음과 사랑으로 나아가며, 나는 권면할 주제가 안 되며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감동으로 나아간다는 겸손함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아름다운 권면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권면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중심이 되지 않고 예수 안에서 중심이 되지 않으면 반드시 권면할 때 가르치려 드는 거예요. 그것밖에 못해 하면서 권면하지만 그 안에는 지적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상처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강론, 말씀을 전한 다음에 권면하였습니다. 말씀이 중심이 되지 않으면 자기의 경험이 우선시되고 내 생각이 먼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가르치려 드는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권면한다는 것은 철저하게 자신의 주관을 내려놓고 말씀을 중심으로 받은 감동으로 객관화시켜서 나누어야 됩니다. 내 생각과 경험이 앞서면 치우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들거나 실족하거나 힘들어하는 성도들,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다가갈 때에 말씀이 중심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나서기 바랍니다. 그래야 진정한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분을 통하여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평생 잊지 않고 은인으로 여깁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이런 권면을 전할 때에 정말 유익이 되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경험, 지식, 자기 생각, 자랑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그리스도의 긍휼의 마음으로 말씀을 중심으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하나님과 같은 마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그 권면에는 말씀의 능력이 생깁니다. 목사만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권사님도 장로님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떤 역사가 나타날까요? 성도와 성도의 연합이 일어납니다. 하나가 되는. 그리고 그 성도는 그 성도를 통하여 힘을 얻고 평생의 은인으로, 은인으로 생각하며 고마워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 위로입니다. 권면은요, 권면만 하지 않습니다. 권면과 동시에 위로가 이루어집니다. 권면이 아버지 역할을 한다면 위로는 어머니 역할을 합니다. 권면은 아버지의 냉철한 판단이 가미된다면 위로는 어머니의 따스한 품이 가미가 됩니다. 고난당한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할 때에 가장 큰 위로는 무엇일까요? 당신 혼자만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예수 믿으면 누구나 고난이라는 전철을 다 밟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은 크든 작든 간에 그 고난이 경험되어지죠. 그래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할 때에 특별히 주의해야 될 것은 성령의 감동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앞서도 권면할 때 경험을 조심하라고 그랬죠. 이것이 자기 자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의 감동으로 자기가 경험했던 아팠던 그 추억들을, 기억들을 함께 나누면서 위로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당한 고난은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겨낼 수 있다라고 위로를 주는 것이죠. 이와 같은 위로가 있게 될 때에 서로가 서로의 동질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저분도 나와 같은 어려움이 있었구나 하고 위로를 받는 거예요. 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위로 역시 마찬가지로 말씀이 중심이 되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위로하는 것은 힘은 있습니다. 그러나 더 효력을 발휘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고요? 앞서도 계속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는 생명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당한 성도들 지금 죽어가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어가는 거예요. 그 영적으로 죽어가는 자를 생명을 소생시키려면 말씀의 역사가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일으켜 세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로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자기의 경험을 토대로 증거할 때에 성도들은 위로를 받고 힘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 스스로 낙심될 때가 있잖아요. 고난받을 때가 있잖아요. 어, 대부분 저는 그것을 위기를 생각하는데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극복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굉장히 많이 묵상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칵 생각하는 거예요.
저의 경험에 의해서 회복된 경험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니 그것을 되새김질하면 할수록 자연 치유가 되는 모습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누군가 나를 위로하지 않고 누군가 나에게 권면하지 않는다, 나를 몰라준다, 말하지 않으면 잘 모르잖아요. 물론 얼굴 표정을 보거나 상황을 들으면 알 수는 있지만 그 안에 속 깊은 것까지는 모르잖아요. 여러분, 스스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십자가가 가장 큰 위로요, 가장 큰 권면임을 저는 저의 경험을 통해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님이 나를 위로하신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 십자가 지셨기 때문에, 예수님 고난 당하셨기 때문에 나의 고난을 이해하고 위로하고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아가라는 겁니다. 삶 속에 지치고 힘들 때 가장 먼저 나를 위로하시는 분 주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통한 치유가 가장 빠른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어렵고 힘든 성도들에게 말 한마디라도 따스하게, 영혼 없는 말 건네지 말고 말 한마디라도 따스하게 위로의 말을 전하면 그 성도는 어? 그 한마디가 뭔가 큰 것으로 와닿아서 쉽게 회복되는 경우들을 종종 보곤 합니다. 그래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는 돕는 사람을 보내주십니다. 나 혼자 외롭게 보내주지 않습니다. 지나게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보내주셔서 나에게 위로자로 삼으시고 권면자로 삼아 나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것이 고난을 대처하게, 고난을 안타깝게 생각하지만 그 고난을 대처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누군가 위로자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에게 정말 힘을 내는 권면의 말을 전한 그런 전달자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삶의 의미를 부여하게 되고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이렇게 큰 행복이구나라는 것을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위로를 받되 또 위로하는 사람이 되고, 권면을 받되 또 권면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영적으로, 뭐 표현은 좀 그렇지만 영적인 내공들이 좀 있어야 되겠죠? 내가 아무렇게나 사는데 어떻게 위로자가 되겠습니까? 믿음으로 살고 기도자로서 살게 될 때에 그와 같은 역사가 나타나는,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또 나아가 어, 종종 이런 일이 있습니다. 갑자기 누가 생각이 나요. 그러면 저는 하나님께서 이 사람 놓고 기도하라라는 그런 음성으로 그냥 자체 저는 해석을 합니다. 뜬금없이 생각나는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바로 즉시합니다. 왜냐하면 잊어먹거든. 예? 갑자기 권사님이 생각나서 어? 모르겠네. 권사님 뭐라면서 <laughs> 기도하는 거예요. 자주 떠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요즘 아주 심각하게 자주 떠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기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양심이 찔리는 사람 한 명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기도는 열심히 하게 돼요. 그런데 보세요. 성령께서 감동을 줘서 기도한다는 건 뭐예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거예요. 나는 당사자는 몰라요. 그런데 이상하죠. 하, 내가 좀 침체돼 있고 힘들고 어려운데 뭔가 뭐 누군가에게 권면도 듣지도 않았어. 누군가 위로 말도 듣지 않았어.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힘이 나. 어, 어저께 축 처졌던 기분이 사라지고 갑자기 뭔가 활력이 넘쳐. 그런 적 있으세요? 있, 있죠? 왜 그런 줄 아세요? 누군가 기도하기 때문에. 성령께서 누군가에게 감동을 시켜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 목회자가 하는 일이 그거예요. 우리 장로님들, 직분자들, 아니 그냥 성도들이요. 그렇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성도수가 작은 교회는 사실은요, 문제가 생기면 이상한 거예요. 기도 안 했다는 증거예요. 왜? 서로가 작기 때문에 기도하는데 시간이 짧아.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 성도들 기도하는데 저 되게 짧아. 더 할 거 없나? 막 찾아. 근데 몇백 명, 몇천 명 돼봐봐. 목사가 그거 언제 다 기도해, 그거. 그렇죠? 응? 서로가 보이지는 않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이상하게 침체돼 있다가 발딱 힘이 나고, 그래, 오늘도 하루 활력 있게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을 받은 나를 아는 누군가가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저는 참 축복받은 사람이라 생각하는 게 뭐냐. 대대로 예수를 믿는 집안에서 대대로 기도하는 분들을 만났어요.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뭐 우리 가족들, 또 제가 목회하는 현장에서 지금은 헤어졌지만 저를 위해서 매일 기도하시는 분들, 권사님들 전화 가끔 옵니다. 매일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 얼마나 행운이에요. 내가 뭔데? 어? 지금 끝에 살고 있는데도 왜 기도하실까요? 좋아서? 뭐는 그럴 수도 있겠죠. 아니요. 성령의 감동으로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가 낙심하고 좌절할 때 갑자기 힘이 딱 생겨. 이유가 뭘까? 우리 권사님이 기도하니까, 우리 집사님이 기도하니까, 장로님이 기도해 주니까 힘을 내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찬양 있지 않아요? 누군가 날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아, 갑자기 가슴이 아파. <laughs> 그래요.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외롭게 놔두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힘을 다하여 여러분들의 권면자를 찾으시고 위로자를 찾으시고 기도자를 찾으셔서 내가 속히 회복되기 위해 고난에서 빨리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종종 외로움을 느낀다? 이거 사탄이 주는 생각입니다. 예? 사탄이 주는 생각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위로자가 되시고 권면자가 되시고 기도가, 기도자가 되어 화목한 인생, 화평한 교회, 그래서 즐거운 신앙생활, 행복한 믿음생활 영위하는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또 저희들 지치고 힘든 육체와 영혼이 위로받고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 예수 믿는 것, 이 세상에 살기 때문에 때로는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오며 시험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생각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 오뚜기처럼 일어섭니다. 일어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위로자를 허락하시고 기도자를 허락하시고 권면자를 허락하셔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주사랑교회가 화평의 교회, 은혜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